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오일 이제 설 명절 이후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인사드립니다. 어, 이제 다들 이제 설은 잘 쉬고 오셨죠? 이제 또 이 설 연휴를 보내면서 아, 다음날 이제는 출근을 해야 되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 내일이면 드디어 주식장이 열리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제 설 명절이 이제 끝나네, 이제 출근해야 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 뭐라 해야 될까요? 어, 한 가지 위안을 말씀드리면, 뭐 이 주만 더 있으면 또 삼일절이 또 하루가 또 쉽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어, 조금 완전 이제 뭐 평일만 이어지는 분위기는 아니니까, 어, 조금만 더 힘내시고, 어, 주식시장 아니어서 너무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주식으로 지금 돈을 많이 벌고 계시거나 아니면 매매에 대한 중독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그 부분 잘, 어, 너무 중독으로 가진 않게끔, 어, 잘 신경 써주시길 바라면서, 뭐든지 중독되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편안 편안하게 주식시장 또 너무 이제, 이제 쉬고 나서 이제 뭐 이제 뭐 살려고 주말간 다 적어둔 것들 뭐 살려고 하시는 흐름들보다는 좀 천천히 보시는, 어, 좀 하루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 좀 시작할게요. 어, 일단 지난주에 미국 증시가, 어, 흐름이 좋았습니다. 지난주 미국 증시 흐름이 좋았는데, 어, 대표적으로, 어, 한번 볼게요. 네, 미국의 다우지수부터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최고가 흐름을 좀 이어가는 사, 어, 다우 산업이죠. 네, 최고가 흐름을 나타내는 이제 삼만 천사백오십팔까지 이게 쭉쭉쭉쭉 올라가는, 어, 지난주 수목금 이게 크게 뭐 변함없지만은 그래도 올라가는 흐름이 좀 나타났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들도, 예, 나스닥도 만 사천구십오로 종가 기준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은 종가든 장중이든 모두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좀 있으면 이제 사천도 넘어갈 것 같은 흐름이 나타나면서 지난주 우리 연휴간 수, 어, 이거 목금, 목금 동안의 흐름이 이제 좋았다. 이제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지난주 이제 미국 증시가 우리 연휴간에 이제 올랐던, 어, 대표적인 이유는 이제 반도체입니다. 근데 어, 지난주에 우리나라가 이 반도체 업종이 좋지 않고 이 애플카 관련 자동차 업종이 안 좋으면서 어, 지난주 월화쯤에 빠지고 이제 화수쯤에 조금씩 반등이 나오면은 이제 이런 흐름이 좀 나타났었는데, 어, 일단 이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 지난주 목금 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일단은 우리나라 뭐 오늘 좋을 것으로 보이지만 일단은 지난주 거 마저 마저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지난주 미국 증시가 이제 견고했던 대표적인 이유는 이 바이든의 경기 부양책에 대한 시장의 신뢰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 트럼프에 대해서도 뭐 바로 당장 깜방에 집어넣는 이런 흐름이 나타나진 않고 오히려 어, 좀 무죄를 선고하는 이런 흐름이 나타나면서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굳이 만들지 않는 흐름이 나타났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지난주 우리 증시가 하락으로 시작해서 반등으로 시작했지만은 비록 상승으로 전환하지 못하고 마감했지만 미국 증시의 분위기는 좋았다. 이제 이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이번 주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지난주 미국 증시가 좋았기 때문에 오늘 일단 상승으로 출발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나 지난주 반도체 업종이 올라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반도체 업종 중심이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만 상황을 그렇게 막 낙관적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 지난주에 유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유가의 상승이라는 것은 증시의 호재는 맞습니다만 이 안전자산보다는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거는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가 경제가 좋아서 올라온 게 아니고 경제가 좋아질 것 같다. 그 다음에 어, 유동성을 계속 뿌려주는 것들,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올라온 거거든요. 이제 그래가지고 어, 이런 부분이 정말 좋아져서 실제로 경제가 좋아지고 나면은 저런 것들에 대한 이 경제 완화 정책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회수가 될 거 아니에요. 나중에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또 다시 그 정책 카드를 쓸 수 있게끔 경제가 좋을 때는 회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어, 안 되고 있었는데 이젠 돼, 이제는 이제 그렇게 할 수도 있는 수준까지 왔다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일단 뭐 저게 뭐 증시를 막 하락장으로 이끌 건 아니지만은 이 우리 증시, 글로벌 증시에 있는 이 버블을 좀 해소하는 과정이 필요해서 어, 애초에 조금 오를 때부터 매물을 막 소화해가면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어, 애초에 오른 이후에 빠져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매물 소화 과정을 잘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것도 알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바이든의 이 경기 부양책 관련돼서도 이번 주면은 거의 결론이 지어지기 때문에 이 이벤트 해소성 매물에 대해서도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일단은 이 조금은 올라올 수는 있겠으나 오후장부터는 조금씩 압박이 좀 나올 수도 있고, 주 후반 들어서부터 점점 매물이 좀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물을 어떻게 소화해 가느냐, 매물을 소화해가면서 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증시는 정말 상승의 탄탄대로 걸을 수 있겠으나 이 매물 소화에 조금 취약한 모습을 보이면은 어 역시나 지난주처럼 변동성이 큰 흐름이 나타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는 이 모든 업종이 상승하는 것보다는 이 업종별 이슈가 좀 있는 것들 위주로 좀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좀, 좀 시장을 업종별로 나눠서 반도체랑 자동차, 화학 이쪽은 좀 좋게끔, 그렇지만 나머지는 조금씩 조심해가면서 보는 흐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테마주는 예외입니다. 테마주는 예외고, 어, 이 테마, 테마, 요즘에 테마주다라고 하는 것들은 어, 조금 작은 테마들 있죠. 어, 예를 들어서 자동차용 반도체 테마주 또는 환경 테마주, 이제 뭐 제약주 이런 것들은 좀 다 별개의 흐름이니까 이것들은 뭐 그날그날 좀 맞춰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오늘 이제 명절 다음 날에 설명드린 것들 많아서 방송이 조금 길어졌, 영상이 조금 길어졌지만은 어, 오늘 하루도 이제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이따 마감 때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